はもちろんはもとより 라고 읽으시면 되고 이 와는 조사입니다. 무엇 무엇은 물론 이런 의미고 앞부분에 명사에 접속을 합니다. 예문들 가끔 보시면 여기에 다른 조사가 들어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럼 명사 접속이 아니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크게 보면 지금 요거에서도 보면 명사 뒤에 조사가 붙는 패턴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이에 다른 조사가 하나 더 붙는 것 뿐입니다. 크게 보면 명사 뒤에 조사가 붙는 패턴이에요. 이건 예문 보면서 다시 말씀드릴게요. 두 가지의 의미는 똑같은데 둘 중에서는 もとより 쪽이 말투가 좀 더 딱딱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회화에서 쓰실 때는 もちろん을 쓰시면 돼요.
山田さんは勉強はもちろん、運動もできます。
공부는 물론이고 명사에 접속을 하면 됩니다. 명사 뒤에 조사가 붙는 패턴이에요.
この俳優は日本ではもちろん、海外でも人気があります。
자, 요런 예문 보시면 명사에 붙는 게 아니지 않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크게 보면 이제 で도 조사죠. 이것도 조사, 이것도 조사잖아요. 그래서 의미상 で라는 조사가 하나 더 들어갔을 뿐이고 크게 구조로 보면 명사 뒤에 조사가 붙는 패턴입니다.
日本のアニメは日本人にはもちろん、世界中で人気があります。
여기도 조사 に가 들어갔죠. 그래서 일본인에게는 물론이고 이런 의미가 됩니다. 의미상 조사가 하나 더 필요해서 들어간 것일 뿐이고요. 크게 보면 명사 뒤에 조사가 들어간 패턴입니다.
この車はデザインはもちろん、性能も非常に素晴らしい。
명사에 접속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제 예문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설명이 필요한 부분만 설명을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新宿は土日はもちろん、平日も人が多い。就職が決まって本人はもちろん、家族も喜んでいました。
イさんは海外で生活していたので、英語はもちろん、日本語も上手だそうです。
パクさんは性格はもちろん、顔もかっこいいので、女性に人気があります。
小さい女の子には、ピンク色の服はもちろん、最近は水色の服も人気があります。
このホテルはサービスはもちろん、料理も本当に美味しい。
あの蕎麦屋は、蕎麦はもちろん、実はカツ丼が美味しいんですよ。一度食べてみてください。
クリスマスはケーキはもちろん、服やおもちゃもたくさん売れる。
日本の会社で働くなら、日本語はもとより日本の文化や習慣なども合わせて理解しておくべきだろう。
자, 여기 なら를 좀 살펴보시면 가정법, と, たら, ば, なら 이렇게 네 가지가 있잖아요. 근데 なら가 조금 튀죠. 이제 학습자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한국어 해석을 먼저 보게 되잖아요. 근데 한국어 해석상 なら가 해석도 조금 다르게 돼요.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가 とたらば 같은 경우에는 이게 면으로 해석이 되거든요. 근데 여기를 면으로 해석해보면 문장이 이상해요. 일본 회사에서 일하면 전체 문장 한번 해석해 보세요. 좀 이상하거든요. 그래서 なら 자체가 한국어 해석도 조금 다르게 됩니다. 그래서 뭐뭐라면, 뭐뭐려면 이런 식으로 해석 자체도 다르게 돼요. 그래서 그렇게 구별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 회사에서 일하려면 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ておく가 붙었고, べき는 동사에 그냥 붙습니다.
この本は、受験生はもとより英語が話せるようになりたいと思っている人にも、ぜひお勧めしたいです。
자, 이 부분을 한번 보겠습니다. 저희가 여러분이 제출하신 작문을 첨삭할 때 정말 하루에 10번 이상 첨삭하는 문법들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の 같은 것들, の를 잘못 넣어서 첨삭하는 거, 그리고 다 붙이는 거, 그러니까 나형용사 명사에 다를 붙여야 되는데 안 붙이는 거, 그리고 요런 なる입니다. なる 붙일 때 형용사를 이제 잘못 접속하는 거죠. 그래서 なる 같은 경우에는 이형용사는 くなる, 나형용사는 になる, 명사도 になる, 동사는 ようになる 이렇게 붙이거든요. 그래서 동사는 ようになる를 붙이는데 이게 의미상 변화를 나타내잖아요. 그래서 동사 같은 경우에 앞에 가능형이 많이 붙어요. 변화잖아요. 예전에는 못했는데 지금은 할 수 있게 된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보면 예전 영어를 말을 못했는데 영어를 할 수 있게 변한 거죠. 그래서 의미상 앞부분에 가능형에 많이 붙어요. 가능형에 ようになる가 많이 붙습니다.
我が家は、車はもとよりバイクもありません。